Let's go. Gonna keep on doing what I do, yeah. Gonna take it high, gonna take it low. Gonna keep on doing what I do, yeah. Do what I do. Na, na, yeah. Na, na, na. Gonna do my thing. 아니면 oh we can go down. 뒤집혀버릴 그 계절 속에서 요동치는 Cross line zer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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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om bed. Cross line zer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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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om bed.
야, 여기만 봐도 좀 예쁘다.
와, 멋있다.
야, 근데 진짜 뭔가
뭔가 이 그게 장엄한 그 기세가 느껴진다.
기가 있는 것 같아.
네?
이렇게 하면 종이가 한 장.
우와. 우와. 우와.
야, 양념장부터 그냥 비교할 수 없어.
너무 예쁘다.
야, 조명이 너무 예쁜데?
야, 근데 딱 그 느낌 난다. 옛날에 아침에 등산해 본 적 있어?
어, 딱 그냥 그 새벽 느낌.
어, 야, 저긴가 보다. 우와.
오신 곳은 전주예요. 전주, 전에 한번 와보신 적 있으세요?
전주.
음악방송하러 한번 왔었고 뭔가 수학여행 이런 걸로 왔던 것 같아.
어, 맞아. 한번 왔었고.
나 어렸을 때 나는 한옥마을 온 적 있어.
학교.
어.
나도 뭔가 어, 갔던 것 같아.
저는 그 방송 스케줄 외에는 한 번도 이렇게 와본 적이 없어요.
아, 진짜?
뭔가 그래서 좀 기대가 돼요. 뭔가 좀 고등학교나 중학교 때 수학여행 장소 여기 많이 오니까 뭔가 볼 게 많아서 많이 오겠죠?
음. 그치.
그래서 한번 그게 좀 기대가 되고 그 전주 비빔밥이 얼마나 맛있는지도
맞아.
아, 맞아.
좀 한번 보고 싶어요.
저희가 항상 그렇듯이 여기 오면 바로 미션을 하나 전달해 드리려고 해요. 어, 진짜.
우리 다 보면 돼.
저희 그때 보셨잖아요.
아, 바로 미션이 있구나.
뭐예요 또?
아니야, 야, 이제부터 모든 가는 데를 다 눈으로 외우고 가면 돼.
전주 한옥마을 미션.
음.
태조의 어진을 찾아라. 국내 최대 규모의 한옥마을에 숨겨져 있는 조선의 왕 태조 이성계의 어진을 찾아라. 미션 성공 시 먹고 싶은 길거리 디저트를 제작진이 선물해드립니다.
전주 여행 출발!
출발!
트립스타그램!
태조 이성계 님의 이제 어진을 찾으러 왔어요.
아, 네. 네.
근데 여기서 너무 찾기 쉬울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아니야, 야. 그렇게 쉬우면 미션으로 졌을 리가 없잖아.
아, 근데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우리가
그니까.
음.
여기서 이런 데 있는 거 아니야?
어떻게 생긴지 아는데. 야, 야, 누가 어진을 이런 데다 놔.
아이, 그런 데 없겠지. 그러니까 이게 숨겨놓으신 게 아니고 원래
<laughs>
아,
어딘가 있는 거 아닐까?
그러니까 거기를 우리가 가야 되는 거야.
그런 거겠지.
이 넓은 땅에서는 우리 힘으로 절대 못 찾아.
그래.
그건 맞긴 해.
길 가는 여행객분들한테 한번 약간 좀 뭔가 알 것 같은 분들 있잖아.
아.
아니, 여기서 장사를 하시기 때문에 여기 지리에 잘 아실 수도 있어.
어, 약간 저분?
어.
내가 저분 제가 물어볼게.
그래, 그래, 그래. 좋다, 좋다.
안녕하세요. 저, 저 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태조 이성계 어진이 어딘지 아세요? 초상화.
경기장? 그럼 어디로?
경기전?
경기장?
아, 감사합니다.
우회전이요?
우회전에서, 아,
저희가 이거 못 찾았으면 오늘 집에 못 갈
좋아,
집에 못 갈
뻔했거든요. 네.
좋아요.
뻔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저희 살리셨어요.
물어보기 잘했네.
그래, 찾았어.
경...
근데 경기전이 어딘지 또 알아야 되네.
그니까.
아니, 근데 가서 오른쪽이라고 했으니까 이제 곧 나와.
네, 여기서 오른쪽이라고 했으니까.
야, 물레방아, 물레방아.
어, 물레방아에서 우회전.
맞네. 어, 이쪽이야.
어, 아, 여기, 여기다.
야, 물레방아에서 우회전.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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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여기다.
에?
가보자.
경기전.
얘들아, 경기전에 다
야, 저기야.
야, 여, 여긴 것 같아.
왔다. 여기가 경기전이야.
여기 경기전이죠?
경기전. 야, 써있네.
맞아요? 맞대.
경기전.
경기전. 야, 야, 다 찾았어.
어진.
이제 무조건 나오는 거야.
야, 저거 아니야? 어?
뭐, 뭐, 뭐?
야.
야, 바로 앞에 보이는데? 어디?
뭔가, 야, 뭐, 앞에 보여주나?
아니, 저 앞에 가운데 봐봐. 드디어 태조 이성계의
야,
아침에 받았던
어진을 이제
얘,
미션.
뵙네요.
얘를 갖추라 그랬어.
얘를 갖춰서, 야.
나 근데 왕의 어진 처음 봐.
나도.
나도 처음 봐. 보통 처음 보는 거 아닐까?
그치? 뭔가 볼 일이 없으니까.
우와.
우와.
오. 오.
우와.
와, 멋있다.
야, 근데 진짜
뭔가 이
아니, 뭔가 그게 있어.
웅장해.
장엄한 그 기세가 느껴진다.
뭔가 기가 있는 것 같아.
나 모, 나도 모르게 손을 모으게 돼.
<laughs> 나도 공손해져.
어.
어, 호랑이 같으시다, 뭔가.
그러니까 아니, 뭔가 저 보여? 그 딱 저 금장이라 해야 되나? 딱 그 옷에 있는 무늬?
어. 어.
너무 너무 좀 뭔가 위화감 있는데?
아, 멋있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야, 이제 뭐 먹을래?
그니까.
그니까 전주, 전주에 뭔가 진짜 맛난 간식이 뭐가
야, 가면서 고르자. 야, 우리 아니야. 우리 더 어마무시한 걸 먹자고.
일단 초코파이 무조건 먹어야 되고.
있을까?
야, 근데 이런 거 멋있긴 하다. 그림 같은 거.
그니까.
그니까.
여기가 그거네.
야, 뭔가 진짜 사진 찍기 좋은 그런 거 같다.
야. 여기 너무 예쁜데?
근데 그걸걸? 실제로 사진 많이 찍으실
거야?
야, 그럼 내가 야, 야, 서로 서로 한 명씩 찍어주자.
너 찍어줄게.
하나, 둘, 셋.
저희가 미션 하나 더 드릴게요.
근데 저희 미션 잘하는데 괜찮으시겠어요? 남는 장사가 아닐 텐데.
아니야, 지금 까불면 안 돼. 혹시 그래.
야, 뭐가 나올지 몰라.
오케이.
전주에서밖에 없는 마실 것을 제공해 드릴게요.
네. 좋아요.
전주밖에 없어요.
아, 이거 알아.
어, 이거 그날 뭐지? 엘오브이.
이거 L O V E L E E 이름만 눈 마주쳐. 앞에 다시 앞에 하트 그려, 하트.
맞아. 이래도 돼.
와, 야, 이거 날 먹으러
야, 너 날 좋아하는데?
당연하지.
야, 백이십, 백이십.
에, 보여줘. 에.
왼쪽인가? 난 몰라 이거.
에.
와. 그래.
어, 다행이다. 야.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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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려.
야, 나 뒤에 잠깐 따라해줄게, 따라해줄게.
에.
나는 달리거나 넘어지거나 둘 중에 하나야. 브레이크 없는 바이크.
좋아 좋아.
것들을 절대 빡 없는 타입.
I'm gonna smoke you up, I'ma smoke you. I'm gonna smoke you up, I'ma I'm gonna smoke you up.
오른쪽, 오른쪽.
와, 섹시해.
부수고
에.
뭔 노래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모르는데 야.
그냥 그냥.
모르게 빨리 그냥 뭘 찾으세요.
빨리. 빨리 왼쪽 왼쪽
야,
왼쪽 왼쪽 왼쪽. 가만히 있어. 난 내가 내가 그냥 내 파트인 척 할게.
야, 세 개, 세 개.
마지막 한 개 남았어. 마지막 한 개.
하나 더, 하나 더.
야, 이거 에, 이거 왜 뭐였지?
야!
이건가? 아, 모르. 이거 이건가?
야, 왼쪽, 왼쪽.
뭐냐?
어, 서울. 체크하고 닫고.
왼쪽.
잘했는데?
아, 성공인가?
어, 더 내겠는데요?
너무, 야, 누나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야, 준호가 진짜 탑킬했다.
야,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너무, 너무, 너무 잘했어.
진짜.
자, 여러분 총 다섯 곡을 맞췄는데 저 안 쳤어.
아, 저 여기가 이 구성이에요.
이게 원래 구성이어서
네.
제가 응원을, 네.
안무가 있는 부분이 아니고 약간 이렇게 뭔가 이렇게 흐르는 부분.
왜냐면 저도 한번 맞아요.
맞아요.
좋아요.
왜냐면
그러면 카메라를 보시고 뭔가 하나 보여주면
제일 활약이 없었던 사람이 하자, 그럼.
네.
그러면
아, 저희 시민분들께 애교를 해서 반응이 좋으면 넘어가 주세요.
아니, 이 애.
진짜요? 그러면 제가 쿵쿵 삼 종 세트 보여드릴게요.
와, 진짜 연예인이다.
어. 쿵쿵 삼 종 세트 쿵 여러 쿵 이렇게.
성공!
와! 친구들이 했어요.
I washed my hands of us at the club. You made a mess of me. I pictured you with other girls in love, then threw up on the street.
야,
야, 초코파이
야,
초코파이 먼저 먹자.
너무 맛있겠는데?
초코파이가 왜 이렇게 커?
그니까. 가자.
어.
야, 한옥마을 본점이래.
야, 선물도 좀 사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이거 유명한 거잖아, 이거.
그치, 이건 지금 엄청 유명해.
안 본 사이 종류가 너무 많이 생겼네. 그러니까.
그니까, 야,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다.
네.
네. 어, 좋아요.
아, 좋아요.
어, 감사합니다.
너무 오래, 나 이거 옛날 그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오랜만에 먹는 거거든요.
나도. 진짜 오랜만이다.
응? 야.
음.
음. 너무 맛있는데?
음. 이거, 이걸로 다 사가자, 그러면.
와, 진짜. 그러자.
그냥 이걸로 한,
야, 이걸로 다 사자.
음.
한 열두 개 사면 열두 개?
좋아.
그러자.
네, 오늘 멤버까지 있으니까.
좋다. 맛있다. 근데 안에 막 견과류 이런 거 있어서 좋다.
음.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나머지 두 개 간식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전주 초코파이 클리어.
나 아까 너가 말한 거 옷장.
옷장?
이거네, 옷장. 어이구.
옷장.
야, 너무 맛있겠는데?
그니까. 우와.
와, 불맛, 불맛.
우와. 어, 감사합니다.
어머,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무기인데?
야, 진짜 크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맛있겠다.
매운맛인가?
이게, 이게
순한 맛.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풀들이 많아서 그냥 기분이 좋아.
응.
나좀.
아, 하민이랑 매치가 너무 잘
그렇지 않아?
아, 너무 예뻐.
돼.
그러니까 아, 그냥 이렇게 멤버랑 진짜 한번 다시 오고 싶다.
진짜. 야, 단, 야, 단풍이 있네. 야, 서울은 지금.
야, 단풍 진짜 예쁘다.
그니까.
근데 이런 것도 뭔가 별거 아닌데 좋다.
그치.
볼 때 재밌고. 내가 아는 카페 들고 하는 분위기가 너무 달라.
예.
그니까.
그지?
야, 근데 되게 예쁘다.
그러니까 뭔가
고급 카페다 완전.
응. 야, 예쁘다.
카페가 어떻게 이래?
그러니까.
너무 예쁜데?
그래도 우리가 진짜 열심히 춤추고 미션 해가지고 얻은 거니까.
음.
근데 이게 너무 궁금해.
근데 내가 진짜 대박 알려줄까? 나 이거 당연히 약간 감귤 주스 이런
민서가 먹어볼까?
어, 나도.
어.
느낌인 줄 알았거든? 이거 식혜인 것 같아. 호박 식혜.
호박식혜. 아, 어쩐지 메뉴 아까 있더라고, 호박식혜가.
어.
근데 저런 거 할 줄 아냐?
뭐?
어? 아, 가야금이다.
야, 가야금 한번 쳐보자.
근데 저것도 약간 그런 느낌인가? 그 도레미파솔라시도 다 있겠지?
어.
혹시 가야금 배우고 싶으세요?
저는 너무 현악기 진짜 좋아해요.
배울 수 있어요? <laughs>
우와! 우와!
우와!
대박이다.
우와!
어떻게 이래?
뭔가 영화에서 볼 것 같아, 영화.
우와!
저 연주를 들으셨으니까
네.
네.
연주를 할 수 있게끔 제가 오늘 네, 짧은 시간 동안 네, 함께 하겠습니다.
네. 네. 와.
좋아요.
잠시만
야,
야, 너무
기다려주세요.
저 지금
멋있을 것 같아.
<laughs>
가야금한테 입덕했어.
나도.
그러면 저희 오늘 한번 아리랑을 간단하게 배워보려고 하는데 같이 한번 해볼까요?
아, 좋아요. 네.
시작!
네.
솔, 라.
비브라토.
네, 이거를 농현이라고 하거든요. 시라 쓰는 걸 농현이라고 해요.
오, 진짜.
네. 네, 가장 기본 주법이에요. 네, 여기서 연주를 하고 뭐 연주에 따라서 여기 앞에서 연주를 할 수도 있긴 하는데 아직은 네, 여기에서 네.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가보겠습니다.
네. 와, 야, 잘하는데?
<laughs> 어, 진짜 잘하셨어요.
야, 멋져. 야, 우리 가야금 보이즈, 가야금 보이즈로 데뷔 가자.
자유의 영화 내 손목에 꼭 맞는 내 맘을 열게 무료 입장권. 언제든지 들어와 맘껏 놀다가 아무 때나 나를 이용해 자유롭게 나를 사용해. 넌 그저 신나고 즐거운 오늘 보내면 돼.
오, 전주 천년 한지관.
전주 천년 한지관.
종이 패션 특장. 야, 종이야, 한지로 옷도 만드나 봐.
어, 뭔가 이렇게
교류전이 지금 뭔가 하는 기간인가 보다.
되게 뭔가 많다.
그런 거 한중일.
음.
이런 것도 다 그런 건가?
아, 말리나 보네. 야, 저기 한지 재료인가 봐.
그니까 바람에 말리는 것 같은데?
여, 여기로 들어가는 건가 본데?
여기.
여기 만드는 데인 것 같은데?
어, 그렇구나.
아, 초지방.
가보자.
오, 우와.
우와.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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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한지 만들고 체험해보려고 왔는데, 네.
맞습니다.
아유, 잘 오셨어.
뭔가 엄청난 이 내공이
네.
우와, 진짜 딱 눈빛에서 한지에 진짜로 이게 다 만드신 거예요, 직접?
느껴지십니다. 네. 한지의 정점을 찍으신, 네.
예.
<gasps>
저희가 이걸 체험할 수 있을까요?
작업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이제 이걸 한 번씩 해보셔야지.
어, 좋아요.
아, 재밌겠다.
아, 이리 들어요.
우와. 아, 네.
아, 네.
네.
이게 이름이 뭐예요?
이게 닥나무라고 한지 원료
또, 아니, 닭, 닭.
아, 다.
닥나무.
이 닭이 아닌.
이것이 안 들어가면 종이가
아니, 닭. 그,
아, 아니야.
안 돼요.
어.
일이 안 딸려가게
아, 어.
아, 이걸 벗겨내는 거예요? 흰색 살, 속살 보이게?
이렇게 하는 게 칼을 이 정도 약간 비워가지고 이렇게 반드시 하면
아.
아, 반드시 하면 안 되고.
힘든 게. 음.
오.
선생님, 이제 저희 다음 거 하러 가면 안 돼요? 저희 다, 저희 이제 세 개 다 끝냈어요.
아, 예, 그렇게. 아이고, 잘했어. 그렇게 놓아도
되게 끈질기다.
우리 다음 거 이제 하러 가는 건가?
예, 이게
좋아.
가자.
질긴 거. 이게 아까 우리가 껍닥 벗긴
아,
네.
닥나무,
네,
어,
닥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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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거도 여기 있는 거네요?
이걸 천연 제물로 삶은 거예요, 바로. 물 끓여가지고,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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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이제 깨끗이 씻어서 이렇게 때리는 거예요.
네.
오.
때려. 어, 이걸로.
오.
오!
절대, 절대, 진정해.
오! 어, 이렇게, 이렇게, 일부러 세게.
진정.
자, 한 번씩 해봐.
아, 이, 아, 이렇게까지 세게 때려야
오.
세게 때리는 건가요?
하는 건 그죠?
세게 때려야 되는 거예요, 이건.
아.
어, 야.
이건 근데 왜 때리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거칠지 않아.
네.
네.
이것이 이렇게 몽골게 되어야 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아.
그래서 이렇게 때리는 거예요. 이제 때려봐.
진짜 이거.
한번 때려볼까?
딱 박자를 맞춰 노래가 듣기 딱딱 한 번씩. <laughs> 옳지. 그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가수 맞아? 박자.
잘 나오는, 잘하는 거예요, 지금.
아, 그래요?
<laughs>
신나.
자, 그만하고,
예.
네.
이제 또 딴 거 하게.
아, 감사합니다.
어, 네.
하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가만히
와, 근데 손 진짜 빨개.
야, 진짜.
그니까.
야, 손 빨간 것 봐.
아이고.
와, 손 봐.
혈액순환이.
저리가 서이, 어?
선생님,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건 어떤 기계죠?
이게 아까 뜯은 원료로 이제 이 종이를 뜨는,
네.
아, 우와.
아, 그 여기 안에 저희가 엄청 치던 게.
어, 여기가 이방 종이가 들었어.
다 갈아입는 거구나.
아, 우와. 이게 김밥 살 때 그거 같다.
맞아, 김밥 할 때 그거 같다.
<laughs> 이거 하나에가 백만 원짜리야.
백만 원이요?
오, 백만 원이요?
<laughs> 이게 보고 앞물이라고 해서 이렇게 하고,
헐.
우와.
우와.
이렇게 하고 이제 옆으로 이렇게.
아, 아, 무슨, 무슨 원리인지는 알겠다.
우와. 우와, 뭐야, 뭔가 생기고 있어.
약간 이렇게 걸러가지고 하는 건가 보다.
이렇게 하면 종이가 한 장 떠진 거예요.
우와.
우와.
우와, 헐.
우와.
그래서 이렇게 놓고 여기다 붙이는 거예요.
네.
진짜 한 장 한 장 만드는 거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진짜 한 장 한 장 만드는 거네.
저렇게 눌러야 되는구나.
이렇게 하면 한 장 뜬 거예요.
우와.
<laughs> 자, 해봐. 한 번씩.
네. 네.
야, 내가 먼저 해볼래.
아, 이것이, 이것이 어려운 거야.
아, 너 먼저 해봐. 내가 너무 못하네.
이거 떼주고 싶다, 이 두툼한 거.
저 다시 재활용 못하죠?
아, 놓아봐요.
나 이거.
<laughs> 아니, 내, 내 한지를 버렸어.
<laughs> 바로, 바로 버리셨어. 오, 좀 잘하네.
야, 야, 저 뭔가 좀 있는데?
이렇게 잘한다 그랬는데 이제 갑자기 선생님 오셔가지고 <laughs> 물에
불량품이요.
저, 저, 저 정도면 괜찮나요?
아, 잘한 거야.
어? <laughs>
<laughs>
잘한 거야, 풍덩.
너도 불량품이었던 거야. 오.
깔끔하다.
음.
내가 너네를 보고 좀 느낀 게 있지.
아, 이제 올려가.
그래, 우리가 그거였어.
또 나요?
놓아봐, 너, 여기다. 응.
아, 이렇게 안 떨어지는구나.
이건 쓸 수 없는 건가요?
B급 상, 상이라 해. 이리 와봐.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와.
이거 잡아봐요. 잡고 이리 가봐.
우와, 기분 좋아지는 영상.
우와.
이제 저리 가.
네. 아, 아, 안 끊어지게.
이, 이리. 여기다 이렇게 쫙 피워봐. 옳지. 그렇게 하고, 가만. 이제 이렇게 쓰는 거야. 이렇게 쓸어봐.
아.
이게 건조하는 거야.
오, 완전 진짜 찐 건조네요. 다음 단계 뭐예요?
다음 단계는 뭘까요?
도침하는 거야.
도침.
가봅시다.
아, 근데
도침으로.
어.
불 이리 가봐.
저랑 준호가.
둘 일로.
둘이 먼저 가봐.
네. 일어나요?
응.
천 시작.
계속해.
놓고
아.
옳지, 그렇게.
놓고 아.
그러면 하나는 이게 지금 종이가 여기 반지르라고 하니까 이렇게 앵김새.
놓고 잡고 놓고
아.
아, 오늘 수고들 했고, 그래서 내가 이 종이를 한 장씩 선물로.
네.
헐, 감사합니다. 비싼 거잖아요.
네.
You are the cherry on top, the apple of my eye. You have me at hello, and I'll never say goodbye. You're a diamond in the rough, a needle in the hay, the moon in my night, the sun in my day, and I don't know why I got so lucky.
바로 먹어볼까?
그래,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겠다.
야, 맛이 진짜 없을 수가 없네.
어, 맛이 없을 수가 없어.
Ooh, lucky. Ooh, you are the cream of the crop.
야, 먹어볼게.
나도 먹어볼게.
일단 콩나물 양부터 합격이야.
너무 맛있어.
야, 양념장부터 그냥 비교할 수 없어.
근본이야, 근본.
나 이거 너무 궁금하다. 떡갈비 맛있지?
음. 음. 너무 맛있는데?
음, 야, 떡갈비 너무 미친 거 아니야?
왜?
야, 너무 맛있어. 어. 아, 맞아.
야, 얘 파전도 먹어봐야겠다. 피자인데 전이 아니야.
그러니까.
잘 먹겠습니다.
음, 야, 음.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는데?
음. 야, 너무 맛있어.
나 진짜 너무 잘 먹었다.
고트야, 고트.
야, 근본인 이유가 있어.
이 본고장인 이유가 있다니까.
가자, 가자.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진짜 배부르다.
아, 너무 배부르다.
바로 산책하러 가자.
야,
야, 진짜 예쁘다.
우와. 야, 진짜 너무 예쁘다.
야, 조명이 너무 예쁜데?
야.
야, 완전 낭만 있는.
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우리만 너무 재밌는 걸 하고 있어.
야, 진짜 불평 하나도 없을걸?
그래, 너 재밌는 거
우리.
아, 여기가 도서관이네.
하네.
저는 제가 좀 여행하면서 느꼈던 건데 항상 저희가 여행을 하면은 뭔가 진짜 그 전통적인 장소에 가서 여행하는 거를 한 번도 못 해봤는데 전주가 딱 그런 곳인 것 같아가지고 뭔가 외국분들이 너무 좋아하실 것 같더라고요.
젊은 사람들이 여기 놀러와도 엄청 재밌게 놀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되게 드리밍 여러분이나 아니면 세계 각지에 계신 팬분들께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도시 중 하나입니다.
요새는 뭔가 어디 놀러 가도 너무 다 뻔하고 한데
맞아요.
맞아요.
여기는 전통적인데 트렌디해요.
음, 맞아요.
어, 뭐, 어 진짜 뭔지 알 것 같아.
어, 뭔 말인지 알 것 같지?
어.
어.
전 세계 많은 분들과 그리고 안 와보신 분들도 꼭 와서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꼭 놀러 오세요.
놀러 오세요.
전주로 놀러 오세요.
놀러 오세요.
TripStarGram!
안녕.
안녕!
잘 지내.
다음에 봐!
빠이빠이.
안녕!